우선 우리 국어 문법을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좀 큰 틀에서 이제 개요를 좀 짜고 가야 돼요. 우선 국어 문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봅시다. 우선 있잖아, 니네가 지금 국어 문법을 좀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는 걸 내가 알고 있는데, 사실 국어 문법은요, 어떤 거냐면 이미 너네 머릿속에 있어요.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너네 머릿속에 이미 있는 거를 문법으로 만들어 놓는 거거든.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영어 문법이 조금 더 익숙할 거라고 내가 생각을 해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문법 성분 중에 좀 생각나는 거 있어요? 뭐 주어라던가 뭐 목적어라던가 그런 거 배우잖아, 그치? 뭐 명사구라던가 명사절이라던가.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을 배울 텐데, 영어를 배울 때는 우리가 우리 머릿속에 없어. 왜냐면 우리는 원어민이 아니거든. 그래서 어떤 개념들을 외워야 돼, 우리 머릿속에. 근데 있잖아요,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. 여러분 지금 한국인으로서 대화하는데 어려움이 있어, 없어? 대화 어려움이 없단 말이야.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문법 체계가 지금 동일하게 굴러가고 있다는 뜻이에요. 근데 만약에 우리 지금 동생 막 7살짜리 막 너무 어린애들하고 얘기하면 잘 얘기 안 통하잖아. 근데 걔네들 왜 말이 안 통해? 문법 체계가 우리랑 좀 달라서 그래. 걔네는 아직 형성 중이거든. 근데 우리 지금 친구들은 거의 다 문법 체계가 잡혀 있어요. 그러면은 내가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문법 체계는 이미 너네 머릿속에 있다는 거야. 그럼 우리가 지금 뭘 배워야 되는 걸까? 머릿속에 문법 체계는 있어. 근데 그 문법 체계를 시험 문제랑 연결 지을 수 있도록 용어를 빼내는 게 목표예요. 오. 자, 그러면은 예시를 한번 볼게요. 여기 지금 쌤이 이거 지금 모의고사 문제 같은 거 하나 갖고 왔거든? 맞춤법 <laughs> 규정을 적용한 것을 옳지 않은 것을 막 어간에 이나 음이 붙어서 명사로 된 것이 이나 희가 붙어서 부사로 된 것은 그 어간의 원형을 밝혀 적는다. 여기서 니네 이거 문제 풀 수 있을까 없을까? 이 문제 잘 못 풀 것 같아, 그치? 근데 여기서 지금 이 문제를 못 푸는 이유는요, 여러분이 뭐 좀 부족해서 약간 그런 것도 물론 있어. 그런 것도 있는데 사실은 여기 나와 있는 어휘들을 몰라서 그래. 뭐 어간이라던가 뭐 이렇게 바 해놓고 이가 붙었다거나 바 해놓고 희가 붙었다거나 그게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된단 말이야. 요거 한번 봐봐라. 보기를 참고해서 아서랑 고를 선택해라 라고 제가 지금 여기 해놨어. 근데 여기 아서랑 어서는요, 어떤 어미인데 이거 내가 그냥 사전에서 갖고 온 거거든. 1, 2, 3, 4. 한번 읽어봐. 자, 얘들아 이거 지금 읽었는데 이해되는 사람 있어요? 이게 지금 한국어의 아서랑 어서 그 어미 활용에 대한 거예요. 그거랑 이제 고. 잠깐 그 사전에 이런 식으로 써 있다는 거야. 그리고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너네가 지금 이 체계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다는 거야. 근데 글로 썼는데 이해가 돼, 안 돼? 글로 썼을 때는 이해가 안 된다는 거야. 그러면 선생님, 글로 써서 이해가 안 되면 내 머릿속에도 없는 거 아니에요? 아니야, 너네 머릿속에 너무나도 완벽하게 있어. 그러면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. 자, 이거 활동 지문이에요. 이거 내가 저기 이거 1번, 뭐 2번 이렇게 지금 써놓을 테니까 이거 앞쪽인지 뒤쪽인지 체크하세요. 그러니까 그냥 메모장 같은 데다 체크해봐. 그래서 내가 물어볼 거야.
그리고 한 명씩 돌아가면서 물어볼 거야. 알았지? 1번은 어디야?
네.
앞에야, 뒤에야?
앞에 거예요.
앞에 거예요? 오케이. 2번은 뭐야?
앞이요.
앞에 거예요.
뒤에 거요.
이거 뒤에 거네. 그 다음에
끝나고.
끝나고, 오케이.
가서 앞에 거요.
아, 이거 또 네가 하는 거야? 어, 앞에 거야? 어. 5번.
앞에 거요.
앞에 거.
네.
이거 6번에 뭐야? 앞에 거야, 뒤에 거야?
앞에 거예요.
그 다음에
나와서.
나와서. 그 다음에
들러서.
들러서. 그 다음에 뒤에 거. 그 다음에
뒤에 거요.
자, 그럼 내가 물어볼게요. 여러분 지금 친구들이 다 각기 이렇게 다르게 체크했는데요. 이거 혹시 다른 의견 있는 사람 있어요? 난 좀 다른 것 같은데? 학교에 가서 공부를 했다. 급식을 먹고 교실로 돌아왔다. 노래방에 가고 싶어졌다. 학교가 끝나고 노래방에 가서 노래를 불렀다. 노래방에 가서 재미있었다. 항상 서서 노래를 부른다. 고음이 잘 나와서 점수를 잘 받을 수 있었다. 편의점에 들러서 집으로 왔다. 언니가 있었고 노래를 듣고 있었다. 자, 여러분 이거 봐봐요. 이거 지금 어때? 좀 특이하지 않아? 이거 너네 뭐 문법 규칙 배워서 이거 아는 거야? <laughs> 아니면 그냥 아는 거야? 그냥 아는 거야? 문법 규칙 알아서 아는 거야?
그냥
그냥 아는 거야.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여러분이 지금 문법을 그냥 안다는 게 대표적인 사례가 이거예요.
네.
근데 이거 야, 만약에 외국인한테 이거 해보라 그러면 이거 맞추겠냐? 외국인 이거 절대 못 풀어. 이거를 뭐 무슨 규칙으로 맞게 할 거예요? 이거 봐봐. 이게 외국인들이 이렇게 배운다고. <laughs> 이렇게 아서랑 어서 이렇게 있고 1번 의미가 동사랑 붙어서 뭐 행위의 시간 순서를 나타내서 연결한다? 근데 생각해보면은 시간 순서랑 연결된 거 뭐 고도 시간 순서가 돼요. 뭐뭐 하고 뭐뭐 했다. 밥 먹고 집에 갔다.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잖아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만약에 외국인들이 이거 외워서 한단 말이야. 근데 이거 풀 수가 없다는 거지. 근데 우리는 지금 완벽한 네이티브라 가지고 이 문법 규칙을 완전히 이해해서 적용해서 풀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만약에 너네가 시험 문제에 이런 것만 나오면 문제 풀기 좋을까 나쁠까? 엄청 좋지. 근데 실제로는 이런 문제가 안 나와. 왜? 오히려 네이티브들한테는 이런 문제가 쉽고 외국인들한테는 방금 했던 문제가 제일같이 어려운 거야. 내가 지금 얘기해주고 싶었던 건 이거야. 우리가 비록 이거 텍스트에 대해서는 이해를 못할 수는 있어. 그치? 이거 이게 무슨 소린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갈 수는 있는데 그렇다 할지라도 상관이 없다는 거야. 왜냐면 우리가 이런 활동 지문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이야.